누하! 오늘은 유튜브 구독자 5만 명을 맞아서 한번 답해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쿠마명님과 함께한 인터뷰고요. 평소에 우리 집사들이 누야에게 궁금해하던 질문들을 잔뜩 준비하셨다니까 그럼 빨리 가볼까요? 안녕하세요. 저는 아프리카 대표 역캠 <laughs> 누야누야입니다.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
오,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아프리카 역캠인 이유가 뭔가요?
뭐랄까, 제가 어떤 방송을 하는 사람인가 조금 <laughs> 정체성을 좀 고민을 해보다가 버추얼에 대한 기대가 다들 너무 높으신 것 같아가지고 아 그래?
네. 네.
나 그럼 그냥 역캠 할게 하고 그냥 <laughs> 진로를 좀 변경해봤습니다.
아.
태어날 때부터 목소리가 좋았나요?
아 뭐 태어날 때 이 목소리로 응애 응애 했던 건 아니고요. <laughs> 뭐 살다 보니 이렇게 정착되지 않았나.
네.
목소리로 인한 에피소드가 있나요?
에피소드 그냥 좀 캐주얼한 거로는 목소리가 좀 톤이 정렬되어 있는 편이어서 점심시간에 식당 같은 데 많이 가면 이제 사장님 저 김치찌개 하나랑 계란말이 하나 주세요 라고 이렇게 주문을 하면 <laughs> 사람들이 좀 쳐다보는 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? 좀 부끄러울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네가 시켜, 네가 시켜, 네가 시켜.
아, 네.
인기의 비결이 뭔가요?
글쎄 뭐 미모? <laughs> 진짜 곤란하다. <laughs>
키 큰 누야님 키 크는 비결 알려주세요.
글쎄 다른 거 키우는 법은 알겠는데 키는 뭐 타고나는 거 아닌가요? 자, 또 아프리카 대표 참으로서 한 가지 좀 꿀팁을 드리자면 <laughs> 성장기 시절에 좀 단백질을 좀 많이 먹었고 엄마가 석류즙을 드셨는데 여성 호르몬에 좋다고 그게 맛있어가지고 이렇게 매일매일 하나씩 훔쳐 먹었거든요. 두부, 치즈, 석류즙을 많이 먹었는데 호르몬 폭탄이었던 것 같아요.
<gasps>
지금 생각해보면.
우와.
팬 name이 왜 집사인가요?
당신의 귀여운 약간 반려 백호로서 날 키워라 뭐 이런, 너는 그냥 캔이나 따라 뭐 이런 의미.
아.
<laughs>
집사들은 성격이 어떤가요?
좀 뭐랄까 어떻게 좀 <laughs> 어떻게 이런 놈들만 제 방송에 모이는지 모르겠는데 <laughs> 그저께는 일본 AV 회사에서 실제로 재직하시는 분이 너 재능 있어 라며 방송에 찾아오셔서 인터뷰도 해주시고 제 카페 탐방하다가 진짜 깜짝 놀란 게 자기 애완동물을 자랑을 하면서 아니 왜 전갈을 징그럽다고 하죠?
네네.
전갈도 은근 꼴리는데 라고. 그래요. 좀 어디 내놓기 좀 부끄럽습니다.
그래도 사랑하시죠?
네.
<laughs> 아, 잠깐만. 이 정적 뭔데?
<laughs> 네, 네. <clears throat>
<laughs> 아, 근데 진짜 고양이 같다. 뭐 귀여우면 한번 쓰다듬어 보던가? 약간 그런 느낌?
저 뭐. 근데 고양이는 작잖아요. 전 큰데.
<laughs>
이상형 알려주세요.
누야한테만 자아가 없고 말 잘 듣고 잘 대주고 잘 바치는 그런 남자 좋아합니다.
아. <laughs> 말 그대로 집사네요?
얼굴은 안 보시나요?
어떻게 얼굴 안 보겠어요? <laughs> 얼굴도 보죠. 뭐 그냥 근데 뭐 누구 만날 것도 아닌데 뭐 그렇게 따지진 않은 것 같은데 좀 남자다운 스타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네.
남성 호르몬이 뿜뿜하는.
그럼 몸 좋으신 분도 좋아하시겠네요?
근데 뭐 누구 당장 만날 것도 아닌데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기도 하고. 포기라기보다는 그냥 좀 약간 좀 요새 인간에 대한 혐오가 좀 생겨가지고 아 그냥 뭐 그냥 좀 그냥 남자도 싫고 여자도 싫고.
네.
<laughs>
육수 우리는 법이 뭔가요?
근데 이게 진짜 웃긴, 이놈 새끼들이 진짜 웃긴 게 뭐냐면 아프리카에 오기 전에 누야 방송 나아가야 될 방향, 누야는 무엇이 문제인가라는 주제로 회의를 해서 그때 좀 꽤나 많은 시청자들이 참여를 해주셨는데 근데 그때 나왔던 가장 큰 문제가 뭐였냐면 누야는 육수를 못 오린다였어요.
네네. 어.
그러니까 누야는 방송 규모가 크지도 않은데 너무 대기업 방송을 지향한다 였어요.
어?
그 당시에. 다른 애들처럼 같이 코이도 좀 해주고 좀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제가 배웠던 게 시청자 닉네임을 언급해서도 안 되고 한 명 한 명.
네.
그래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니네 그렇게 말했지.
네.
<laughs> 오케이 오케이 한번 어디 한번 나서 한번 풀어볼게 이러고 이제 아프리카에 와서 굉장히 편안하게 하고 있는데 이제 와서 막 이제 오우야 오우야 하는 게 <laughs> 이 간사한 남자놈들 <laughs> 좀 웃기다는 생각이 들어요. 아무래도 뭐 시청자가 많은 방송이 아니라서 저는 다 기억하는 것 같아요. 뭐 예를 들면 어제 뭐 누가 누야님 내일 저 데이트해요 하면 오늘 데이트 잘 하고 왔어?
음.
뭐 카페 햄버거 먹었다던데 햄버거 몇 개 먹었어? 뭐 이렇게 좀 시청자들이 하는 채팅들을 다 기억하고 하나하나 좀 케어해주는 편인 것 같아요. 저희 방 채팅으로는 아니야 아니야 뽀뽀야 뽀뽀 이러는데 <gasps> 좋아 뭐 이런 거? <laughs>
본인의 요리 실력에 대한 평가 해주세요.
누야는 요리를 잘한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근데 그냥 뭐랄까?
네네.
잘한다고 생각하고 있는데 좀 변명하니까 짜증나는데 <laughs> 김치를 너무 많이 넣어가지고 전분이 부족해서 그랬나 봐요. 짜증나네.
남들보다 이것만큼은 잘한다 하는 거 있나요?
잘하는 거? 잘하는 거. 아, 19금 줄타기 저 진짜 줄넘기 잘하긴 해요.
네. 아.
후!
<laughs>
거의 왕의 남자처럼 이렇게 줄 타거든요. 후!
아니 줄을 어떻게 타시길래 약간 암치랑 줄타기 하는 느낌인 건가요?
후! <laughs> 한 번도 정지당한 적은 없어요. 예를 들면 그냥 스지보라고 하거든요. <laughs>
스지보가 뭐예요?
스! 지! 보! 뭐 이런 게 있어요. 앞에 한 자씩 넣어보시겠어요?
뭐? 모르겠네. 뭔데? 스지보.
아니면 뭐 이렇게 욕을 하더라도 막 이렇게 욕을 하지 않고 욕도 좀 묵음 처리를 해요. "빨놈이 뭐래." 약간 이런 식으로. <laughs>
자신에게 했던 가장 비싼 flex는 뭔가요?
아, 자신에게 한 flex, flex.
Flex. 네.
뭐 집 산 거?
<gasps> 집 있는 여자 흔치 않은데?
아, 그러니까 이게 좀 되게 재수 없을 수 있는데 이제 뭐랄까 가방 뭐 구두 이런 거는 별로 졸업을 해 가지고
네. 네네. 네. 아, 이미 즐길 만큼 즐겼다?
원래 평소에도 쇼핑을 잘 안 하고 관심도 없고 갖고 싶은 거 있으면 좀 더 너무 비싼 거 갖고 싶어 가지고
비싸다는 게 어떤 뭐예요?
빌딩도 하나 갖고 싶고 페라리도 하나 갖고 싶고.
<laughs> 아, 그러니까 이게 백화점에서 구할 수 있는 그 명품 백, 뭐 명품 구두, 옷 이런 게 아니라
아, 백화점 별로 귀찮아요.
<laughs> 부동산, 그다음에 뭐 그 자동차, 막 스포츠카.
별로 갖고 싶지 않아요. 아, 비트코인 뭐 이런 거 아니면 뭐 엔비디아 주식 이런 거 갖고 싶어요.
아, 진짜 현실적이야.
어. <laughs>
<laughs> 누야야, 너 혹시 뭐 갖고 싶어? 이렇게 물어보면 나 그냥 서울에 강남에 있는 빌딩 하나 정도? <laughs>
근데 진짜 저희 팬들도 되게 그런 성향을 잘 알아서 그런지 제가 팬심을 좀 자주 받는 편인데 제가 뭐 하나 보내드릴게요.
네. 아니, 잠깐만, 이게 뭐야? <gasps> 아니, 누야님 이게 뭐예요? 나 이런 팬심 처음 봐요 진짜.
이게 은괴예요, 은괴.
<gasps> 아니, 근데 색깔이 세 가지인데 이게 다 은이에요 그러면은?
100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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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00g.
<gasps> 현실적인 선물을 주시는구나.
아, 너무너무 좋아요. <laughs>
오. 그러면 이제 누야님한테 보통 누야야 내가 너 생각해서 하나하나 학종이 이렇게 해가지고 학 1000마리 접어왔어 이러면서 편지랑 주면은 누야님 반응이 어떨지 궁금하거든요.
저는 근데 그냥 이렇게 말하는 것 같아요.
네.
네 여친한테도 못 줄 건 주지 마라. <laughs> 아, 그런 타입이어가지고 편지는 진짜 감사히 받을 것 같아요.
팬에게 받은 선물 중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?
이건가요 혹시?
아, 이것도 그렇고 좋았던 거?
네.
좋았던 거? 두 개 생각나는데 하나는 이제 전기장판.
아, 전기장판.
전기장판 진짜 좋았고요. 전기장판 진짜 너무너무너무 좋았고 또 하나는 그냥 아예 그냥 이렇게 된 김에 그냥 오늘 컨셉을 그냥 제가 김치로 잡을게요.
네. <laughs>
자, 컨셉을 그냥 갓김치로 가져가겠습니다. 티파니 다이아 목걸이를 팬분이 보내주셔가지고.
<gasps> 아니 잠깐만, 다이아 박힌 목걸이를 받았다고요? 아, 진짜 집사들이네. 챙겨주네 엄청.
맞아요. 공기청정기도 보내주고.
네.
<laughs>
<gasps> 첫인상은 집사분들이 NTA 얘기하고 막 그 다음에 뭐 그런 얘기해가지고 아 이상한 애들만 모여있어요 라고 얘기해서 그런가 싶었는데 의외로 또 sweet한 면이 있네요. 네.
저희는 sweet한 남 sweet한 여 컨셉이어가지고.
아니 뭔 소리야 그거.
<laughs>
저게 뭔 컨셉이야 잠깐만.
네, 그런 컨셉입니다.
아니.
이 뭔 개소리야!
여행 가고 싶은 곳 있나요?
근데 이게 뭐랄까?
네.
좀 이것도 놀아본 놈이 잘 논다고 저는 사실 이렇게 많이 돌아다녀 보거나 여행 같은 거를 경험을 많이 안 해봐서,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막 일본이라도 어디 갔다 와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.
네. 아.
근데 일본?
그죠.
일본 가면 약간 버추얼 컨벤션 센터 같은 거 없나? 어떻게 좀 시장을 좀 더 공부해 볼 수 있는 기회가 없을까? 약간 이런 약간 그런 마인드가 되지.
아. 네네.
그래도 무조건 가야 된다. 아, 피곤할 것 같긴 한데. <laughs>
잠깐 이미 여행 가는 생각이 쉬러 가는 게 아니라 피곤해.
아, 피곤해!
<laughs> 아니 완전 집순이잖아. 집에 있는 게 더 좋아요?
아, 당연하죠. 여행? 모르겠어요. 그리고 혼자 가면 재미없잖아요. 저희 방에서 제가 농담 삼아 이제 버추얼 여캠이야 이렇게 말하면 애들이나 이제 뭐 회장이 하는 말이 누야야, 진정한 여캠이라면 <laughs> 휴방 때리고 회장이랑 보라카이 정도는 다녀와야 되는 거야 막 <laughs> 이런 소리 하거든요.
네. <laughs> 네. 가실 생각 있으신가요? 회장님이랑?
아, 역겹네요. <laughs>
방송하면서 만났던 최고의 팬과 최악의 팬 알려주세요.
최악의 팬은 사실 너무 많아가지고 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 아, 그냥 이거 되게 사소한 건데 아, 자꾸 어디 DC에서 말 같지도 않은 말 주워와가지고 헛소리를 하는 놈들이 있어요. 뭐 워럭 누야라며 이런 도라이 같은 소리를 한다거나 뭐 그냥 뭐 메일로 무슨 누야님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입니다 막 이러면서 막 말 같지도 않은 거 보내고 뭐 그런 애들이 있긴 하죠.
아. 네.
사실 뭐 버튜버 하면서 지금 고소를 한 두세 번 정도 해봤거든요.
예.
고소했던 거 얘기를 좀 해드리면 아무래도 버튜버는 빨간 약이 굉장히 예민하잖아요.
네.
인터넷에 제 20살 때부터 대학생 시절부터 사진이랑을 싹 다 뭐 제가 대학교 때부터 했던 대외 활동, 뭐 대학교 학부가 무슨 과고 대학원 어디 학교 무슨 과고 전부 다 해가지고 사진 한 20장이랑 해가지고 인터넷 커뮤니티에 올려버린 거예요.
<gasps> 미쳤다.
네, 그래서 그 사람 한 명 고소했고 또 다른 사람은 내가 얘 아는데 얘가 뭐 사실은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허위사실. 근데 졸라 웃긴 새끼들인 게 뭐냐면 진짜 갑자기 생각하니까 화딱지가 나는데 그렇게 유튜브에 거지 같은 댓글 달고 커뮤니티 그런 글을 올려놓고 방송에 숨어서 방송을 보고 있다가 저한테 걸린 거예요.
네. <laughs> 네네네. 네.
얘가 무슨 사실 뭐 이상한 방송 하던 애고 출신이 의심스럽다. 어떻게 방송만 해가지고 집을 사냐. 인스타에 막 맨날 놀러 다니는 사진만 올리고 뭐 야한 사진 올렸다. 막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이러면서 아무래도 뭐 무슨 출신인 듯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<gasps>
고소하고 나중에 봤는데 그 새끼가 방송에 숨어서 보고 있는 거예요.
뭐 빠야 까야 도대체 모르겠네요.
무슨 정신병이죠. 그냥 정신병.
어.
그 다음 사람은 빨간 약이 정리해서 올린 사람은 원래 제 방송을 보던 시청자 팬분이셨는데 그걸 그렇게 올려놓은 거예요.
<gasps>
아, 저 인간 혐오가 있다니까? <laughs>
아니 인간 혐오가 생긴 게 이런 거였구나.
응. 사실 저도 버추얼을 하기 전에는 아, 버추얼을 하면 내 사생활을 더 보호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완전 다른 게 사람들은 감춰져 있는 걸 파헤치는 걸 더 좋아하더라고요.
아. 네. 음. 네.
아, 좀 어설프게 관심 갖는 애들이 자꾸.
네. 음.
최고의 팬은 사실 지금 방송 봐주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.
아, 그죠, 그죠.
그러니까 뭐 약간 갓김치적 마인드로는 <laughs> 물론 잘 챙겨주시는 우리 오빵이들이 진짜 좋긴 한데 사실 그것보다는 오랫동안 방송을 봐주시고 그런 분들이 최고의 팬인 것 같아요.
네. 네. 음.
저희 방은 그런 게 있거든요. 약간 뉴비 절단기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신입이 오거나 뉴비가 오면 어이 신입 자기소개 좀 해봐 약간 이러면서 좀 검증 테스트를 좀 한번 하거든요.
아!
그래서 그냥 강한 놈만 살아남는 방송이라 그런 누야를 받아주고 방송 지켜봐주시는 팬들이 진짜 너무너무 고맙고
네네.
최근에 했던 고민 있나요?
콘텐츠적인 게 가장 큰 것 같아요. 뭔가 의도한 건 아니고 사실 제가 보여줄 수 있는 게 뭔가 19금 토크나 이런 것만 있는 건 아닌데 아무래도 유튜브에 그런 영상들이 많다 보니까 그렇게 조금 캐릭터가 잡히는 것 같기도 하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런 게 좀 고민인 것 같아요.
네. 아.
왜냐면은 평범한 걸로는 살아남기가 힘드니까. 우선 그냥 이것저것 다 해보려고요. 이것저것 다 해보고 잘 되는 걸로 해야죠.
음.
근데 너무 한쪽에 좀 치우쳐지지 않게 방법을 저도 찾고 있는 단계입니다.
음.
팬들에게 어떤 누야로 기억되고 싶나요?
오호, 어떤 누야? 저는 팬들한테 약속한 게 내가 기본 5년, 최소 5년은 여러분 옆에 있겠다라고 약속을 했거든요. 그 다짐은 그러니까 뭐 사고를 안 치겠다가 아니라 <laughs> 대형 사고는 안 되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옆에 남겠다라는 건데 그냥 아 그런 친구가 있었지. 아 누야라는 친구가 내가 힘들 때 뭔가 좀 재밌게 뭔가 위로가 됐었지.
음.
언제든 내가 잠깐 방송을 떠났다가 다시 와도 방송을 하고 있을 친구야 라는 마음에 좀 안식처 같은 그런 사람이 되고 싶네요. 왜 5년이냐면 10년은 못 지킬 수도 있으니까. <laughs>
아, 뭐.
10년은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.
네. 어, 그죠.
저도 결혼도 해야 되고 연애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우선은 5년 동안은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아서 벌써 1년 왔어요.
네네. 네.
1년 왔어요. 4년 남았어.
<laughs> 네.
한 번씩 도파민이 필요하시다거나 <laughs> 다른 맛이 좀 궁금하실 때 놀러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바이. 와, 안녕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
안녕.